네, 오늘은 똑같습니다. 어제 탔던 한방호 네, 출항하고 있고요. 오늘은 날씨가 어제보다 조금 더 좋네요. 어제 연승하신 분들 두 분도 함께 타셨습니다. 야, 오늘도 밥을 준비하고 계신 장인의 손길. 오늘은 메뉴가 뭔지 되게 궁금하네요. 채비는 오늘 제가 스피닝 릴 입문을 합니다. 스피닝 릴이 수심 맞추기가 좀 힘들고 해서 그랬는데 이십 미터의 면사 매듭을 하나 지어서 내 수심을 내 중간에 안 잊어먹게 네, 체크하려고 해요. 포인트 가서 뵙겠습니다. 출발! 오늘은 와, 자, 요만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자, 오늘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오늘 오늘 막 오줌도 안 싸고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밥도 안 먹어야겠네.
네? 아, 밥은 먹어야지. 밥 먹으러 오는데. 네, 식사 준비가 끝나는 대로 식사들 하시고, 네, 해지면 집어등 올리고 그럼 본격적으로 한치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화이팅! 오, 여기 전파가 터진다. 자, 첫 캐스팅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이걸 제가 배웠는데, 던지는 법을 배웠는데, 이렇게 해서 옮겨 잡고, 아닌데. <laughs> 한 뿌아 먹지 싶습니다. 아, 지금 선장님이 잡힌지 안 잡힌지도 모르고 있습니다.
어, 뭐, 뭐, 뭐가 막 무거워 막.
<laughs> 지금 거의 한 일 분째 랜딩하고 계신데, 지금 고기가 달린지 안 달린지 아직도 모르고 있습니다. 이래가 되겠습니까?
뭐야 이거 쭉 걸었잖아 봐봐.
와, <laughs> 미치겠네. 와, 이 미치겠네 진짜. 이 뭐나 살려왔어요. 어저저저. 아, 김치도 맛있겠다. 아, 오늘 불고기입니다. 불고기에 쌈에, 아, 고추김치 이거 어디 가서 먹는데 못 먹는데.
예, 올 때마다 너무 맛있는 집밥을 해주셔서 내일은 제가 뭐라도 사볼까 합니다.
포 나왔습니다. 대포. 어, 어, 이 뭔데 이렇게 꼭꼭대지? 오징어인 것 같아요. 아, 한 마리 올라옵니다. 그래도. 아, 드디어 왔습니다. 왔다. 드디어 이 봉다리를 쓸 수가 있겠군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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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즈 죽인다, 저. 와. 네, 삼십오에 히트입니다. 아유, 삼십째네요. 아, 이거 막 힘들다. 어. 빨리 끄라. 가만히 끄라. 가만히 끄라.
바보낚시.
자, 아, 지금 거의 넉다운 상태입니다. 너무 힘드네요. 와우, 몸살이 오기 시작했습니다. 아, 몸이 안 좋아서 먼저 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잠깐 들어갔다가 한 시간만 쉬었다가 오도록 할게요. 시장님, 혹시 피딩이 왔는데 제가 자고 있다. 왼쪽 뺨을 그냥 한 대 때리게. <laughs> 아, 몸이 너무 안 좋네. 와, 나 진짜 처음 쉽니다. 낚시 한 이래로. 와, 이 몸이 어찌 몸이 이럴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천장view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. 사망입니다. 아, 얼굴이 너무 뜨겁고 발바닥이 너무 시려요. 막 쓰라려. 몸살이 제대로 오고 있습니다. 일하다가 일나면 한국 도착해 있는 거 아이가? 아, 곤란한데. 아, 잘 잤습니다. 오늘 제가 승자입니다. 승자. 잘 잤습니다. 오, 씨, 엄청 무거운데요. <laughs>
이틀 잡아 이틀. 얼음 얼음 얼음.
아이고, 아이고. 아, 잘 잤다. 아유. 네, 아유, 고생했습니다.
한 시간만 자고 나온다는 사람이 나올 생각.
그 뒤로 좀 나았습니까? 오늘 이것저것 낚시는 네, 정리했습니다.
이거 뭐 세 마리를 보낼 수 없지 않습니까?
어.
네, 하루 더 타서 나오는 조각까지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
아. 고기 말고 딴 거 뭐 살 거 없습니까?
응?
고기 말고 딴 거.
있는데요.
어? 어, 버섯 사고 이런 거.
예, 버스 그런 거 다 사지. 내가 다.
어. 네, 오늘은 먹으러 갑니다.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가서 오늘 고기도 구워 먹고 뭐 커피도 나눠 먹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뭐 양장피도 사고 막 <laughs> 차돌이랑 여러 가지 샀습니다. 오늘 가서 맛있게 구워 먹도록 할게요. 차돌 안 모자라겠지? 갑자기 예약 인원이 많아지면 어떡하죠? 그분들 그냥 라면 줘야 되는데 오늘은 좀 잡혀서 한치 비빔면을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저 태워 주세요. <laughs> 아, 물이 많이 빠졌네.
우리 허씨 이름 맞습니까?
오늘 몇 명입니까?
어, 다섯 명 손님.
어, 아, 또 어제 몸살 나왔고.
어, 찜질방 주무셨다며.
괜찮아, 괜찮아. 아니, 아니, 집에 가세요. 어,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예. 안녕하세요. 혹시, 혹시, 아, 맞지? 반갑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같이 일해, 예. 아, 멀리서 오시다고. 예. 예? 밀크팀, 밀크팀. 자리 어떻게 하시랍니까? 어제 세 마리 잡았어요.
세 마리요?
<laughs> 아빠가 잤어요, 그냥. 너무 아파갖고. 오, 용까백이다. 오, 오늘 고기 샀습니다. 나중에 고기 구워 먹지. <laughs> 아, 딱 오늘 삼 일 탔다고 자리를 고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우연으로 갑니다. 우연.
어디 있으실 거예요?
어, 거기 있겠습니다.
이렇게 하시면 돼.
네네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 잘 나오면 자리 바꾸죠.
아니요.
제가 너무 잘 나오면. <laughs>
그러면 사장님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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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러 이거하고 저거하고 쓰시면 돼요.
냉장고에 넣어야 안 됩니까?
오, 뭐 이렇게 많이 사오셨어요?
고기, 고기, 고기. 나중에 오늘 고기 먹고요.
아,
목소리 나와도 되죠?
그럼요.
아, 예, 예. 얼굴 나와도 됩니까? 얼굴, 얼굴 찍겠습니다. <laughs> 구독자님, 아이디가 그,
저는 갬성, 갬성 낚시꾼이라고.
갬성낚시꾼.
네네네.
언제 구독하셨습니까?
저 한 삼 주 된 것 같아요.
참,
처남 때문에
누구, 아, 천안, 천안분이세요?
아, 네네네네.
아, 맞아요. 아, 이렇게 같이 낚시 다니기 좋네요.
처남이 온다고 해가지고 사이트 링크 보내가지고 보내줬더라고.
아, 가, 구독하셨죠?
그래가지고 어저께
구독, 좋아요 다 이렇게 되더라고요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좀 많이 잡혀야 되겠는데. 오늘은 구독자님이랑 공수를 합니다. 어, 갬성낚시꾼이시라고.
원래 제주도 분이세요?
아니요, 부산이에요, 부산. <laughs> 인사 한번 하시죠. 감성낚시꾼님이십니다.
아, 그래요?
반갑습니다. 오늘 몇 마리 예상하십니까?
오늘 삼십 마리.
삼십 마리. 어.
세 자리, 세 자리,
세 자리?
응.
세 자리 찍어야지.
세 자리? 우리 세 명 합치면 세 자리 됐지 않아요?
아이,
세 명이 합치면 별로 기분이 안 좋은데. <laughs> 오늘 조금 나올 것 같은데.
어제 안 나왔으니까.
네, 맞아요. 한치 앞으로 할 수가 없어요. 물만 이제 뒤로 가시죠.
포인트로 이렇게 이동을 할 때는 뒤쪽으로 가 계시는 게 선장님도 운항하기가 편하십니다. 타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.
네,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오늘은 그냥 오모리째 두 대만 필 거예요. 영 재미가 없더라고, 이카메탈이.
적극적으로 네, 지원을 올리고 네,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
화이팅! 오늘, 오늘 유난히 화이팅이 넘치십니다. <laughs> 와,
와우.
아, 살아있네, 오늘.
아, 좋네, 좋네. 아,
사장님 유산을 많아도
아, 막, 오늘 좋습니다. 양장피 큰 거 살라 했는데 큰 게 없더라고요.
어, 양장피를 또 여기서 사왔어요, 이거 또.
오늘 무리하셨는데.
느끼할까 싶어가.
어.
뿌릴까요?
소주 한 병 주세요. <laughs>
<laughs>
아씨, 까먹고 있었는데.
된장이지.
네, 다섯 분이 낚시를 하고 계시고요. 좌현에 두 분, 우현에 세 분, 이렇게 낚시를 시작합니다. 제가 눈이 안 좋은 거 한치 안 보이는데요. <laughs> 너무 작아서 안 보입니다. <laughs> 뭐, 얘 사이즈 좋아요. 이십오, 이십오 사이즈 좋아요. 수박. 수박.
수박, 수박, 수박.
첫 히트가 왔습니다, 저도. 자, 사이즈 한번 볼까요?
작네. 귀엽네. 음. 내가 이끌어. 두 개 다 욕심이 많네, 욕심이. <laughs> 둘 다 히트가 왔어요. 와, 이거 뭐 이래 먹었습니까, 이거? 오, 사이즈 좋은데? 여, 여 카메라 한번 보여주십시오. 카메라. <laughs> 여기 카메라. 자, 한 마리 더 올라왔고요.
어이, 감사합니다.
오이, 수심 얼마입니까?
금방 가면 되죠? 네?
수심
수심 그거 이십에 놔뒀어요.
이십. 거치 얼마에 왔어요? 이십오. 아, 빠졌다. 아, 야, 야. 빠졌어. <laughs> 있어요? 어, 있네.
감사합니다.
예. 어, 예.
고맙습니다.
오른쪽이 안 나와. 원정 왔습니다, 원정. 오늘 뭐 다섯 명밖에 없어서 널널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어, 잘 잡으세요. 렌즈가 더럽나? 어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아요. 이십오에 대포. 아, 내가 일로 오니까 또 저어서 나오네. 잘 올라옵니다.
잘 올라오기보다 워낙 잘 잡으시는 분들이었어요.
벌써 한 십여 수 넘긴 것 같아요. 십팔입니다, 십팔. 하도 안 나와갖고 욕할 뻔했어요. 정확하게 십팔 미터에서 왔어요. <laughs> 십팔. 이 카펀치로 막 셀이 왔네. 아, 사이즈 좋다. 그대로 또 열여덟에 왔어요. <laughs> 훌치게 걸렸네. 이야, 신기한 놈이네. 네, 또 열여덟에 왔어요. 사이즈가 엄청 작은 것 같은데. <laughs> 애기보다 작아. 너무 귀엽다. 작네. 아, 작아, 작아. 열여덟 가면 안 되겠어. 야, 이거 뭐나. 야, 이건 호래기인데.
아직 콧물에 이제 가면 기침하니까 난
어, 화면에 보이실란지 모르겠네. 작아갖고. 예. 어, 대포 멋집니다. 몇 미터라고요?
이십.
이십. 전화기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?
아닙니다.
<laughs> 어, 삼십오에 히트입니다. 뭐지? 한칠까? 보죠. 아이고, 작네요. 물만 이빨 먹어가지고. <laughs> 스물다섯! 삼십오! 오늘 콧물이 너무 많아서, 아, 제발 콧물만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콧물 아닙니다. 딱 보기 좋은 사이즈. 네, 한 마리 나왔어요. 음. 큰 애들이 다 어디 갔을까요? 몇 마리였어요? 아, 나 이거 누르지도 않았네.
정말 야단데요?
아, 안 돼요.
<laughs>
저는 다섯 개 잡았나? 다섯 개. 꼴등이죠?
동가 동타예요?
아, 맞아요. <laughs> 아, 공동 꼴등이네.
와, 진짜 그런 거는 백수해도 한 봉다리 딱 들어가. <laughs> 으아! 어이구. 이십오! 아이.
삼십,
삼십! 한 마리 올라왔네요. 네. 열! 좀 작아.
삼십오.
삼십오! 사십에 안 나왔어요. 어우, 참으로. 약간 일 미터 내리니까 바로 잡히네. 사십에 또 올라옵니다. 놀면 안 되지. 자, 니도 가자. 아, 옆에 딴짓거리 하다 갔다. <laughs>
바보낚시.
아, 삼십에 삼 대 구 년 만에 하나 히트 왔습니다. 사이즈가 콧물은 아닌 것 같아요. 오늘 씨알들이 역대급입니다. 너무 작아요. 올라오니라. 보자, 사이즈. 네, 한 요만하네요. 네, 사이즈 하나 올라왔어요. 와, 드디어 열 수 있습니다. 열 수.
그새를 못 참고 또 딴짓거리 하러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갈치대 하나 던져놨어요. <laughs> 주위 산만합니다 진짜.
네, 밥 먹으러 갑시다. 어,
와.
아, 지기네, 지기네.
한치 그냥 생으로.
아, 다리는 제치네.
네,
아, 그니까.
손은 작아요.
예.
저쪽에 옷을.
이야. 음, 맛있다. 심심해서 갈치채비를 던져놨는데, 예, 왔습니다. 갈치 한 마리 왔습니다. 드디어 미끼 잡았다. <laughs> 씨. 아, 다 학공치포 그래갖고 잡기 힘드네. 네, 삼십에 히트. 오늘 수면 위로 떠오르질 않네요. 아이고, 화가 많이 났습니다, 지금 정말.
바로 내리실 수 있도록 다 준비해 주십시오.
네, 오늘 낚시도 이렇게 마치게 됐습니다.
예?
조과는 별 볼 일 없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재밌었고 너무너무 분위기도 좋았고 재밌는 분들하고 같이 낚시를 하게 됐어요. 네, 월요일날 아마 출조를 할 것 같은데 그때는 또 좀 더 나아지겠죠. 매일매일 조과가 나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삼 일 탔는데 삼 일
왔는데 말 시켜가지고.
재밌어요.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조과가 나와 있으면 스포가 되기 때문에 네, 이거는 회원 전용으로 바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랑 오늘 조과 합해서 이벤트로 올리고요. 첫째 날 조과는 똑같이 우리 회원수대로 똑같이 나눠서 나눠 먹도록 해요. 오늘 고맙습니다. 네, 출근하실 분들 출근 잘 하시고 야간 근무하신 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 자, 들어가서 오늘 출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는 매형집에 다 주고 갑니까?
주변에 여기 아시는 분이 많아서 드릴 사람이 많아서.
아, <laughs> 총 조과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 마리네요.
아버님은 그거 다 이벤트 하시는 거예요, 그러면? 잡으신 거는?
저는 잡은 거 다 보내요. 저 한 마리도 못 먹어요.
왜, 왜 하세요?
그냥 컨셉이 그 이상하게 그래 잡혔어요. <laughs> 채널을 컨셉을 그래 잡다 보니까.
아, 그래요?
몇 마리 잡았어?
오늘 열네 마리? 열세 마리?
택배비도 다섯 개 내시고요.
네? 아, 택배 비싸대요. 하나 보낼 때 뭐 팔, 구천 원씩 하던데. 낚시를 마무리했습니다. 낚시를 마무리했고, 아, 삼 일 동안 타봤는데요. 아, 아직은 들쑥날쑥이고 사이즈가, 사이즈가 무엇보다 조금 작은 편이에요. 그래서 조금, 어, 한치 낚시 계획 있으신 분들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, 아, 집으로 가는 건 괜찮은데 출근하기가. <laughs>
제주에 한치배 나간 거 보십시오. <laughs> 삼 일 동안 정말 재밌게 낚시를 하다 왔습니다. 구독자님도 만났고요. 너무 좋은 분들과 낚시를 했습니다. 뭐 한방호 음식이야 뭐 말할 게 있겠습니까? <laughs>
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시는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.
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끝!